이 차전을 승리로 장식하며 모두를 놀라게 한 마이애미가 홈으로 돌아왔습니다. 마이애미는 이 차전 베테랑 케빈 러브를 기용해 단점인 골밑을 보강함과 동시에 요키치에게 줄 건 주더라도 머레이를 비롯한 나머지 선수들을 틀어막는 수비 전략을 앞세워 삼 점 차 역전승을 거뒀는데요. 매경기 변화무쌍한 작전을 구사하는 팔 번 시드 마이애미가 과연 기세를 몰아 덴버를 상대로 연승까지 따낼 수 있을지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And the same thing here in game three. Finals back
오늘도 러브를 주전으로 내세운 마이애미가 수비 구멍인 마포주와 요키치를 노리는 공격을 통해 먼저 좋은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to play of Adebayo. Kevin Love for three.
한편 덴버에선 이 차전 부진했던 머레이가 적극적인 모습을 선보였는데요. 또 포터 주니어의 자동문 수비를 지나친 마이애미에게 실점하긴 했지만 낮은 두더지 드리블로 마이애미 수비를 휘저은 머레이는 driving floater를 시작으로 요키치의 스크린을 이용해 버틀러를 따돌린 베이스라인 점퍼에 좁은 공간에서 고든과의 뜻밖의 give and go도 골밑슛으로 올려놓으며 덴버의 초반 공격을 책임졌습니다. 그러자 머레이 쪽 수비를 강화해 분위기를 바꿔보려 한 마이애미. 허나 덴버에는 머레이만 있는 게 아니죠.
Side Jokic finds its way to Porter. Porter shot.
마침 쿼터 중반 마이애미 선수단 전원이 내 외곽을 가리지 않고 여덟 개의 슛을 연달아 흘린 사이 머레이는 본인에게 쏠리는 아데바요와 버틀러의 압박을 피해 살짝 뒤로 처진 요키치에게 어렵지 않게 패스를 전달했고, 믿고 보는 요키치는 이 일 대일 공격을 손쉽게 득점으로 매듭지으며 인사이드에서 차곡차곡 득점을 적립한 덴버가 리드를 가져왔습니다.
Jokic has been very aggressive looking for a shot this time. A beautiful pass.
이에 오 분간 필드골이 없었던 마이애미에선 보다 못한 버틀러가 직접 해결사로 나섰는데요.
In spins off the glass.
머레이에서 요키치로 이어지는 덴버의 two-man game은 여전히 위력을 발휘했으나 천천히 middle 지역에서 아이소를 시도한 버틀러도 삼 연속 점퍼를 쏘아올리며 동점을 만든 채 일 쿼터를 마쳤습니다.
Butler from the baseline. Jimmy Butler feeling it here in the first quarter.
Outnumber 상황 고든의 패스를 받은 브라운의 삼 점으로 이 쿼터에 막을 연 덴버. 그러나 요키치가 없었기에 골밑을 수놓은 아데바요의 공세를 막아낼 방도가 없었습니다.
He's got Bruce Brown on him. Takes it inside the paint. Shot is good. Bam Adebayo, nine points.
이에 팔 분경 말론 감독은 빠르게 요키치를 재투입하면서 이 구간 양팀의 치열한 시소 게임이 벌어졌는데요.
Robinson kicks it out. Lowry, quick pass and open. Caleb Martin drills a three-pointer.
수비에 허를 찌른 루키 크리스찬 브라운이 깜짝 연속 득점을 올리자 마이애미는 일, 이 차전 잠잠하던 비장의 무기 케일럽 마틴의 연속 득점으로 응수하며 근소하게 앞서 나갔습니다.
Look at Lowry fighting and comes up with a turnover. Here comes Martin, goes to the basket.
Layup is good.
그리고 이번 수비를 통해 확실하게 치고 나가려 한 마이애미. 하지만 오늘 예사롭지 않은 머레이가 마이애미로 흐름이 넘어가는 걸 용납치 않았는데요. 버틀러의 아이솔 공격이 연이어 불발된 틈을 타 요키치의 handoff 패스를 건네받은 머레이는 히트 분위기에 찬물을 끼얹는 삼 점 한 방을 더 추가하며 재역전을 해버렸습니다. 다만 작전 타임 직후 버틀러를 중심으로 똘똘 뭉친 마이애미의 반격 역시 만만치 않았는데요. 버틀러 쪽 더블팀에서 파생된 오픈 기회를 스트러스는 경기 첫 번째 삼 점으로 아데바요도 마틴의 컷인 미스를 팁 덩크로 꽂아버리며 덴버를 긴장케 만들었습니다.
Oh, and Adebayo.
그런데 이때 덴버에선 또 머레이가 등장.
Murray fires away, connects on him.
비록 케이씨피에게 몸붙인 버틀러에게 풀업 점퍼를 내주긴 했으나 수비 위치 보면서 절묘하게 파고든 머레이는 driving 레이업으로 이 쿼터에만 십이 득점을 몰아쳤고 아직까지 큰 존재감이 없던 에런 고든까지 트랜지션에서 장기인 슬램덩크를 선보이며 덴버의 오 점차 리드로 전반이 종료되었습니다. 두 포지션 이상 벌어지지 않았던 전반과는 달리 후반은 시작과 동시에 급격하게 한쪽으로 무게추가 기울었습니다. 파이널 기보강을 노리는 스트러스가 후반 세 번의 공격을 모조리 놓친 반면 덴버는 안쪽을 지킨 러브의 도움 수비를 유발해 고든을 살리는 공격으로 재미를 보며 두 자리 점수차로 달아났습니다.
Murray drives, feet inside for Gordon. What a beautiful pass.
당황한 마이애미는 일단 버틀러의 기습 점퍼와 머레이의 패스미스 덕에 잡은 속공으로 한숨을 돌리려 했는데요.
It's coming earlier. Butler goes down inside, lays it up and in.
다만 슬슬 마이애미 수비에 적응한 덴버 원투펀치의 공세가 한 수 위였으니
Drive, scoop layup is good.
마이애미가 버틀러와 아데바요의 two-man game으로 따라붙자 요키치는 러브의 수비를 이겨낸 필살 turnaround fadeaway를 쏘아올렸고 러브가 다시 산책하는 포터 주니어를 뒤로 한 채 spot-up 삼 점을 적중시키면 빈센트와 mismatch를 만든 요키치는 사이즈를 앞세워 floater를 추가하는 등 인사이드 대결에서 압도한 덴버가 쉽사리 추격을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And takes the jumper. Porter, shot blocked. Strus with the rejection. Porter tries again. Gordon's tip is
설상가상으로 마이애미의 극심한 야투 난조까지 겹치면서 두 팀의 간격은 걷잡을 수 없이 벌어졌는데요.
Jokic with a three.
그나마 버틀러가 흔하지 않은 putback 드리블에 이은 step back 삼 점을 넣으며 제 몫을 해주었으나 요키치에게 block당한 아데바요를 비롯해 전반 파울 트러블에 시달린 빈센트마저 오늘은 아쉬운 경기력을 노출한 사이 덴버에선 수비 견제를 덜 받은 크리스찬 브라운이 젊은 피다운 높은 활동량을 유감없이 뽐내며 덴버에게 무려 십구 점 차 리드를 안겼습니다.
Brown with a steal. Ahead of the pack, throws it down. Christian Braun.
한편 벼랑 끝에 몰린 마이애미는 이 차전 신스틸러 로빈슨의 경기 첫 삼 점과 머레이를 밀고 들어간 버틀러의 floater로 급한 불을 끄며 십사 점 차를 만든 채 마지막 쿼터에 돌입했네요.
항상 사 쿼터에 밀렸기에 오늘은 요키치와 머레이를 갈아넣은 덴버, 그리고 이 로테이션 변화는 고스란히 경기력으로 이어졌습니다. 특히 키 큰 조던 프리라 해도 과언이 아닌 마포주 대신 벤치 살림꾼들인 브라운 듀오를 투입한 말론 감독의 선택이 신의 한 수였는데요.
Days, the fourth quarter woes. Murray, though.
내려오면서 아데바요를 찍은 갈색 브라운은 적시에 들어간 도움 수비로 아데바요의 돌파도 견제하며 수비에서 힘을 보탰다면, 자신감이 하늘을 찌른 백브라운은 요키치와 머레이를 막는 데만 혈안이 된 마이애미 수비에 균열을 일으키는 변수 역할을 훌륭하게 수행해주며 덴버의 상승세를 주도했습니다.
Adebayo double teaming. Murray finds Brown. Brown gets inside. Count it and one. Brown racing up the floor. Goes right at Butler. Leans in. Shot is good. It's the Christian Braun show.
브라운 듀오의 활약에 힘입어 이십일 점 차로 벌어진 경기. 그런데 이 와중에도 마이애미는 전혀 물러설 생각이 없었는데요. 마침 크게 벌어진 점수차로 인해 덴버의 집중력이 해이해진 틈을 타 두 번의 공격 리바운드 끝에 어렵사리 득점을 올린 마이애미가 가뿐 칠 대 영 런을 달리며 희망의 불씨를 살렸습니다.
Ahead to Martin. Martin goes right at, oh, what a layup.
허나 여기까지 와서 무너질 서부 일 위 덴버가 아니죠.
Murray, jump shot is good.
뒤늦게나마 정신 차린 빈센트와 라우리가 버틀러의 패스를 받아 돌파 득점을 합작하며 호시탐탐 한자리 점수차로 좁힐 기회를 엿봤으나 머레이의 점프 패스를 받은 요키치는 육중한 몸에 어울리지 않는 스무스한 움직임으로 아데바요를 농락했고, 머레이도 아데바요의 블락을 피하는 기가 막힌 고각 레이업을 올려놓으며 덴버가 사실상 승기를 잡았습니다.
<laughs> High off the glass, little circus shot.
그럼에도 마이애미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는데요. 득점보다는 시간을 소진하면서 공격을 펼친 덴버의 슛은 흔들린 반면 마이애미에선 사 쿼터의 사나이 호소인 덩컨 로빈슨의 back-to-back 삼 점을 앞세워 일 분여를 남겨놓고 극적으로 한자리 점수차까지 따라붙었습니다. 게다가 과감한 all-court press를 통해 머레이의 공격자 파울까지 이끌어낸 마이애미가 two possession을 만들 수 있는 회심의 공격을 준비하는데, 그러나 약속되지 않은 듯 보인 아데바요의 점퍼가 힘없이 떨어지며 경기는 큰 이변 없이 덴버의 대승으로 끝이 났습니다. 최종 스코어 백구 대 구십사, 이 차전의 치욕을 두 배로 되갚아준 덴버가 마이애미 홈을 도서관으로 만들었습니다. 이번 경기는 덴버의 필살기인 요키치, 머레이 듀오의 퍼포먼스가 압권이었는데요. 이젠 웬만한 스탯을 찍어도 놀랍지 않은 요키치는 무려 스물한 개의 리바운드를 동반한 삼십이 점, 이십일 리바, 십 어시라는 역대급 트리플 더블을 찍음으로써 계속해서 매섭게 몰아쳤고, 오늘 눈빛이 달랐던 머레이 또한 삼십사 점, 십 리바, 십 어시로 이번 플레이오프 첫 투더를 기록하며 요키치와 함께 역대 파이널 최초 트리플 더블 듀오라는 새 역사를 썼습니다. 거기에 세컨 유닛 구간 높은 에너지 레벨을 바탕으로 마이애미의 허를 찌른 두 브라운의 알토란 같은 플레이도 인상 깊었네요. 반면 마이애미는 주전 백코트들의 야투난조로 인해 힘든 경기를 치러야 했는데요. 유일하게 버틀러가 팀 내 최다 득점을 올리며 일 인분을 해줬으나 외곽슛 난조는 물론 이 차전 재미를 본 two-man game에 이은 요키치 공략마저 덴버 수비에 간파당하며 무릎을 꿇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